자, 수능특강 테스트 1 16강과 17, 아, 16강, 16번과 17번 문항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16번 문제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거라고 했었는데 빈칸 추론 문제네요. 어려운 문제지. 자, 해석을 좀 먼저 해볼게요. 자, when people wanted to react correctly to a persuasive message, but do not have the motivation or ability to think about it deeply. 까지가 여러분들 when절 이하 부사절 이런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그래서 이제 to는 여러분들 전치사의 to입니다. 어떤 설득을 하는 메시지에 올바르게 반응을 하고자 원하지만 but do not have the motivation, 어떤 동기나 혹은 ability, 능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할 수 있는, 바로 motivation or ability를 꾸미는 형용사적인 용법 adjective의 의미로 쓰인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깊게 생각할 만한 능력이나 동기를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there is a shortcut they can take 해가지고 여기 shortcut 사이에 관계 대명사 that 정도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들이 취할 수 있는 어떤 손쉬운 방법, 빠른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하고는 그 뒤에 잠시만요. 그 뒤에 그죠? 선생님은 이제 다 써놨는데 이만큼이 밑줄이 쳐 있었어요. 빈칸 추론으로. 우리는 이제 해석이 주니까 일단은 해석을 먼저 해보고 이 빈칸에 이 밑줄 친 부분에 왜 이 동사구가 들어갔어야 했는지에 대한 부분은 다음 내용을 읽으면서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They can blank 라고 했네요. 그들은 observe the responses of others to the message. 그 메시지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관측하면 그게 손쉽게 설득력 있는 메시지에 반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래요. 자, 그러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빠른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라고 해놓고 여기다 밑줄 쳐놨으니 적어도 이 위쪽에는 근거가 따로 없을 거예요. 그죠? 이 밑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근거를 찾아보셔야겠죠. 자, 예를 들어서 괜찮네요. 그죠? 여러분들 지금 앞에 보시면 여기에 observe the responses of others to the message 요것에 대한 뭐요? 안 넘어가네 또. 네. 네, 요것에 대한 예시가 등장하잖아. 그죠? 그래서 그 예시를 통해서 우리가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핵심적인 어구를 유추하는 겁니다. If under such conditions you heard a political speech and everyone in the audience around you responded enthusiastically to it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래서 if라는 가정절에, 그죠? 가정절에 예, 역시 부사절이 쓰였고요. 선생님이 일부러 문장이 길어서 이게 지금 한 문장이에요. 이만큼이 다 한 문장이야. 근데 문장이 길어서 부사절 따로 컴마죠. 떼고 다음에 주절을 따로 이렇게 분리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conditions that 역시 that 정도가 생략이 됐다고 보면 돼요. You heard a political speech and 여러분이 어떤 정치적인 연설을 하나 듣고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around you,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 청중들이 대부분이 모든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it은 앞에 있는 political speech를 가리킵니다. 그 스피치에 대해서 아주 열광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상황이라면까지 부사절이고요. You might well conclude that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The speech was a good one. 그 연설이 좋은 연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결론 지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요. 또한 become persuaded in its direction. 그리고 그것의 방향, 그 연설이 가리키는 방향, 즉 연설이 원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여러분이 설득 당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해서 자, 다수의 사람들이 특정한 연설에 반응을 열광적으로 보였을 때 여러분도 뭐예요? 거기에 대해서 좋은 연설이구나 라고 심지어는 거기에 설득이 될 수도 있다라는 예시가 등장했습니다. 자, 대충 그래도 밑줄 친 부분에 대한 근거가 나온 것 같지만 조금 더 볼게요. 왜냐면 잠시만요. In addition, the more consensus you witnessed among audience members, the more likely you would be to follow their lead, even if you didn't initially agree with them. 자, 여러분들 the 플러스 비교급 그리고 the 플러스 비교급의 구조가 등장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보시면 자, 컨센서스는 여러분들 합의 일치라는 의미로 쓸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모를만한 단어가 있을까요? 네, 그 외에는 어려운 게 없을 것 같긴 한데요. 자, 그래서 그런 청중들 사이에서 당신이 더 많은 합의, 이 합의를 여러분이 목격하면 목격할수록 the more likely, 더 뭐 할 가능성이 높다고요? Would be to follow their lead. 원래는 you'd be likely to follow인데 이제 likely가 the more까지 같이 연결되어서 more가 likely 꾸미기 때문에 같이 앞으로 튀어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게 뭐 이끔, 선도, 선례란 뜻인데요. 문맥상에서 선례 정도 의미로 쓰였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들의 선례를 따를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즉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어떤 예시예요? 아, 물론 여기부터 해석하고요. Even if 비록 you didn't initially 처음에는 agree with them 그들하고 그들의 의견에 따르지 않았을지라도, 동의하지 않았을지라도 합의를 많이 목격하면 거기에 더 따르게 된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어떤 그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서 여러분이 그 여러분의 의견이 나오는 생각이 바뀔 수 있다라는 또 다른 예시가 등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앞에 내용 잠깐만 볼까요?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빠르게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잘 모른다 할지라도 가장 빠른 방법은 결국 뭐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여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반응을 보이는지를 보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observe the responses of others to the message. 요게 본문의 답이 될 수 있었고요. 마지막 어구. 자, 여러분들 it's for this reason인데 여러분들 it 그리고 that 여러분들 강조용법입니다. 그래서 for this reason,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입니다. 뭐가 interrogator 하면 여러분들 신문자라는 뜻이에요. 신문자. 뭐 경찰, 뭐 형사. 그러니까 형사라는 뜻은 아니지만 형사가 보통 신문을 하죠. 그래서 신문자가 are taught, 배운대. 그죠? 뭐라고? To say to a suspect. 얘는 뭐예요? 피의자를 말합니다. 그죠? 아, 피의자라네. 저기 용의자. 그래서 피의자라는 이미 저기 그 뭐라 그러지? 그 죄가 이미 있다는 게 밝혀진 사람이고요. 용의자는 죄가 있을 거라고 짐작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용의자에게 We believe you are guilty 라고 말하도록 배운대요. 뭐 하는 것보다는요? Rather than I believe you are guilty. 내가 네가 유죄라고 믿는다라고, 난 네가 유죄라고 믿어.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네가 유죄라고 믿어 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요 차이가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즉 혼자만의 의견이 아닌 다수의 의견이 이렇다라는 생각을 전달함으로써 어허, 이거 들켰구나, 어허, 이거 빼박이구나, 이렇게 느끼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요 개념으로 이제 마지막에 다시 한번 또 꽝꽝꽝 해가지고 본문의 근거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6번이었죠? 네, 16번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해석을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17번 문항에 대한 내용을 한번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17번 문항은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 또 빈칸 추론이에요. 그죠? 네. 자, 그랬을 때 빈칸이 어디 있었더라? 네. 아, 이쪽에 있었구나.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이거 좀 어려워요. 좀 이거 좀 차근차근 설명, 해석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자, popular participation in conflict in the 19th century까지가 문장의 주어인데 이 popular의 해석을 잘 해야 돼요. 이게 대중의란 뜻이야. 그죠? 인기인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대중이라는 의미도 있어. 그래서 pop music에 popular music 하면 그게 유명한 음악이 아니고요. 대중음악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뜻도 있다는 걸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쌤 옛날에 몇 년 전에 이 popular를 대중이라고 해석하는 문제를 주관식으로 낸 적이 있는데 되게 많이 틀렸어요. 네. 자, 하여튼 간에 자, 요 대중의 참여예요. 그러니까 19세기에 어떤 분쟁에 대한 대중의 참여라는 것은 cannot be understood without examining the role of empire.
제국, empire 여러분 제국이죠, 그죠? 제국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지 않는다면, 살펴보는 거 없이 그 제국의 역할을 검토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해될 수 없습니다. 즉 제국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어디에서? 이 분쟁에 일반적 대중들이 참여하는 것이, 이런 의미를 이렇게 돌려서 얘기한 거겠죠. 자, individuals had always gone to the colonies for profit or to settle. 자, 여러분들 개별의 개개인들은 항상 colony, 식민지로 갔어요. 제국이니까 여러분들 제국주의 알죠? 그죠? 네, 제국주의 같은 경우는 이제 식민지를 많이 만들어내죠. 이렇게. 그래서 각각의 식민지를 만들어냈을 때 그 식민지로 요 본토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갔어. 이유는 뭡니까? 도망간 겁니까? 아니요. Profit, 뭔가 이득을 얻기 위해서. 그죠? 혹은 to settle, 정착하기 위해서 간 거랍니다. But individuals also participate, 자, <laughs> 죄송해요. 자, 또한 개개인들은 participated in 19th century imperial campaigns for a novel reason. Novel 하면 여러분들 새로운 이유입니다. 새로운이라는 뜻을 쓸 수 있어요. 그죠? 개개인들이 19세기의 제국의 군사작전 정도 하면 될 거예요. 캠페인 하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캠페인 하면 뭔가 무슨 무슨 운동이라는 의미를 쓸 수 있지만 이게 군사작전이라는 의미로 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게임할 때 뭐 캠페인 1, 2, 3 이렇게, 그죠? 네, 나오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군사작전이라는 의미로 쓸 수 있겠고요. 그래서 새로운 이유 때문에 군사작전에, 그 제국의 군사작전에 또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원래 이익이라든지 혹은 정착을 위해서 식민지로 많이 갔어요. 그죠? 근데 또 다른 이유 때문에 군사작전에 참가를 또 하기도 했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뭐 이거는 본문에 나온 내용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네, 시험에는 나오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여튼 어떻게 보면 이 이익이라든지 정착을 위해서 식민지로 갈 때 여기에서 또한 뭐요? 군사작전이 있겠지. 그 식민지를 개척하고 또 뭐 또 넓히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제 군사작전에 참여를 하는 거죠. 그죠? 이런 이유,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데 그거 말고도 또 다른 새로운 이유가 있대요. 자, 그게 뭔지 한번 볼게요. 자, 해나 아렌트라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죠? 이름이 좀 어려운데. Later dismissively 했습니다. 여러분들, dismiss라는 동사 자체가 어떤 뜻으로 쓸 수 있냐면요. 뭔가 일축하다, 혹은 묵살하다, 혹은 해고하다. 글씨 너무 그지 같은데? 여튼 간에 말로 했으니까 알아들으세요. 네. 이런 의미를 쓸 수 있는데 dismissively라고 해야 되면 그게 형용사이겠죠. 그죠? 네. 그래서 뭐 해고하는 의미보다는 되게 무시하는 경멸하는 이라는 의미를 쓸 수 있겠고요. 이상하네, 자꾸 발음이 꼬이네. 거기에 한국말도 꼬이네요. ly가 붙었으니까 부사로 쓰였겠죠? 네, 경멸적으로라는 의미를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쪽 맞죠, 그죠? 네, 그래서 하나라는 사람은 나중에 경멸적으로 characterized imperialism as the export of superfluous men and superfluous capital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superfluous는 이렇게 남는, 남아있는, 불필요한이라는 의미를 쓸 수 있겠고 여기서는 이제 문맥상 잉여, 그죠? 네, 잉여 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그래서 경멸적으로 제국주의를 이렇게 특징을 묘사를 했답니다. 뭐로써? 바로 잉여 인간들과 그리고 잉여 자본의 수출이라고, 그죠? 네, 경멸적으로. 그러니까 사실은 제국주의가 지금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뭐라 사회 체제하고는 좀 거리가 멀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당연히 가지고 있는 그러한 체제죠. 네, 선생님 세계사라든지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약간 지금 여기서 지금 지식이 바닥난 게 들통이 났어요. 네, 일단 그래서 잉여인간과 잉여자본의 수출이라는 식으로 나름대로 비판을 한 거죠. 그죠? 잠시만. 자, 그래서 she was correct that 자, colonial functionary, 여러분들 공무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식민지 공무원들이 often from marginal population. margin 여러분들 이렇게 가장자리, 소외된 사람들, 소외된 곳 뭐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데 형용사로 쓰였으니까 가장자리에 소외된 사람들 혹은 주류에 속하지 못한 사람들을 가리키겠지. 주류에 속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she was correct, 그 말이 맞았습니다. 그죠? 정말로 약간 잉여 인간, 잉여 자본의 수출, 즉 식민지로 간 공무원이, 심지어 공무원인데 공무원이 보통 이게 원래 본토에서 주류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주류에 속하지 못한 사람들, 뭔가 이렇게 낙오된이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그런 사람들이 갔었다는 것을 봤을 때 실제 잉여 인간의 수출이라고 비꼰 것도 맞는 말일 수 있겠죠. 그리고 더해서 자, 세실 로드라는 사람이 often after all 결국에는 세실 로드 would advocate imperialism, 제국주의를 advocate 여러분들 변호사란 뜻의 명사로 쓸 수도 있어요. 얘는 변호사. 근데 동사로 쓰였을 때 옹호하다, 변호하다라는 쓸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제국주의를 변호했는데 뭐라고 변호했냐면 to settle surplus population and thus avoid civil war. 바로 남아도는 인구를, 잉여의 인구를 정착시키는 것이고 또한 내전을 피하는 것이라고 제국주의를 옹호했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살짝 이것도 꼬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 잉여 인구의 정착과 내전에, 그러니까 너무 본토에 물자라든지 기회는 한정돼 있는데 사람들이, 그러니까 즉 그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그 안에서 다툼이 발생할 수 있고 심지어는 내전까지 발생할 수 있겠죠. 따라서 잉여 인구를 다른 식민지에 정착시킬 수 있고 또한 내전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인구수를 뭐랄까 분리시킨다고 해야 할까요? 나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제국주의 괜찮아요. 나빠요. 아니, 난 괜찮아요. 옹호라는 개념으로 이제 접근을 한 거죠. 하지만 여기서 또 보게 되면 but these marginalized individuals, 여러분들 뭐라고요? 이게 즉 약간 그 비주류의 사람들, 그죠? 여기서는 이제 사회적으로 무시했다고 했는데 비주류의 사람들이 increasingly used their participation in colonial conflict to make claims to membership in the home nation 했네요. 여기가 아마 밑주신 부분이었을 건데 잠깐만요. 맞죠? 그죠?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가 밑주신 부분이었습니다. 일단 해석을 하자면 이렇게 사회적으로 무시당한 사람들이 점차적으로 그들의 그런 식민지 분쟁에 그들이 참가하는 것을 사용을 했어요. 그죠? 참가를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이하하기 위해서 사용했는데 바로 자신들의 본국, hometown, 아, home nation, 그죠? 본국의 구성원으로서의 어떤 자격을 claim, 요구하기 위해서 식민지 분쟁에 참여를 직접 한 거죠. 즉 군사작전에, 군사 행동에 참여를 하거나 혹은 식민지 개척을 위해서 거기 앞장서서 나선 거지. 네. 자, 그러면 과연 요 밑줄 친 부분에 요 make claims to membership in the home nation이라는 어구가 들어가기 위한 근거는 어디 있을까요? 위쪽에? 아니, 역시 이 다음 내용에 나와 있을 겁니다. 실제 한번 그런지 볼게요. 자, 스코틀랜드 말합니다. 예를 들어 스코틀랜드는, 그러니까 얘가 중요한 거야. 이 예시를 통해서 앞에 있는 밑줄 친 부분의 근거를 파악하는 거거든. Were excluded from membership of the English community. 자, 잉글랜드 공동체에서 구성원의 자격을 가지지 못하고 배척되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앞에서 분명히 그 marginalized individuals에 해당되는 게 스코틀랜드고요. 그리고 본국에 해당되는 게 English community겠죠. 자, 그러나 but by participating in the wars against France and the Empire in India, Empire in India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프랑스에 대항한 전쟁 혹은 인도 제국에 대항한 전쟁, 이게 다 뭡니까? 앞에서 언급했던, 앞으로 가볼까요? 여기 participation in colonial conflicts를 가리키는 거야. 그치? 네. 그래서 이런 전쟁에 참가를 함으로써 they became part of the British nation. 바로 본국의 영국 국가의 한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become part of the British nation 까지를 일반화시키면 되겠죠. 본국의 일부가 된다. 즉 본국의 구성원으로서의 자격을 요구하기 위해서 이런 활동을 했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죠. 다시 돌아가서 increasing the war fighting capacity of the latter. 그리고 나중에 후자의 the latter니까 후자, 전자 후자라는 뜻입니다. 그죠? 네, 후자의 war fighting, 그러니까 싸울 수 있는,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증가시키면서 영국 국가의 한 구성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구성원이 되기 위해서 여기 참여를 한 거겠죠. Empire was a crucial mechanism in constructing the exchange in the 19th century. 해서 제국이 19세기에 있잖아요. 제국은 19세기에 교환, 뭐에 대한 교환이냐면 바로 참전과 지위에 대한 교환이에요. 그죠? 내가 내 목숨을 담보로 해서 전쟁에, conflict, 분쟁에 참여를 함으로써 나는 본국의 한 구성원으로서 상당하게 지위를 차지하겠다. 이런 교환에 있어서, 교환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작동 메커니즘, 작동 기제였습니다. 뭐가요? 제국이라는 개념이. 그죠? 이렇게 해서 본문에 있는 내용을 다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수고했고요. 네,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